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콜마비앤에이치라는 종목이죠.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얘는 뭐다, 이제 경영권 분쟁 이슈가 있던 종목, 경영권 분쟁 이슈가 터진 종목입니다. 자, 우리 기억나시죠? 고려아연 어때요? 자, 50만원짜리가 235만원까지 갔었어요, 여러분들. 그만큼 경영권 분쟁 이슈는, 그쵸? 당사자들한테 고통스럽지, 그쵸? 그쵸? 경영권 분쟁 관련 당사자들에게는, 그쵸? 피 말린다고 그럴 수 있겠죠. 우리 주식 거래하는 분들은 기회죠, 기회. 그쵸? 뭐다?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죠? 맞잖아요, 여러분들. 기회야. 이거는 기회. 그쵸? 기회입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뉴스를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콜마비앤에이치를 좀 이렇게 보시면 경영권 분쟁, 그쵸? 콜마가 지분 경쟁 격화에 콜마비앤에이치 급등했다. 남매인 부회장과 대표 간 경영권 분쟁이 이어지고 있죠. 예, 그쵸? 9월 임시 주주총회를 앞두고 지분 경쟁이 본격화되었다. 이렇게 나왔죠. 자, 계속해서 매입을 했다고 공시했고요. 그쵸? 오는 9월 임시주총을 앞두고 가족을 동원한 지분 경쟁이 심화하여 남매 간 경영권 분쟁이 본격화되자 매수가 몰렸다. 그쵸? 지난 4월 이끄는 콜마비앤에이치가 실적 부진을 이유로 자신과 전 사내이사로 선임을 시도했지만 거부하자 윤 부회장 같은 해 5월 임시주총을 소송을 제기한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드디어 이제 시작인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그러면 한번 공시도 좀 봅시다. 자, 공시를 들어가서 보면, 자, 전자공시 시스템에 들어가서, 자, 콜마비앤에이치를 좀 봅시다. B&H를 좀 보면, 그쵸, 이거죠. 자, 그쵸. 임시주총 허가 확인일자 8월 19일, 그쵸? 이제 이게 언제 결정이 될지 모르겠죠. 이제 법원에서 나오고 있으니까. 그리고 계속해서 주식은 매입을 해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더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 차트적으로 분석을 드리기 전에 우리 지금 소통방이 있죠. 이렇게 주식 소통방이 있어요. 여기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가치 투자는 할 수 없잖아. 그쵸? 가치 투자가 쉽지만은 않아요, 요즘. 그쵸? 가치 투자가 쉽지 않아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께 단타나 수익 위주로 이렇게 수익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도 뭐 수익이 굉장히 잘 나고 있는데 입장을 하셔요. 입장을 하셔요. 여러분들께 제가 종목 추천이든지 이런 부분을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 요즘은 매매하면 손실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손실을 수익으로 전환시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입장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 입장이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보면 이 종목, 자, 이제 시작이에요. 제가 볼 때는 이 종목 25,000원까지 갑니다. 얘는 여기까지는 충분히 상승 가능한 구간이야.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조정될 때마다 기회야. 조정될 때마다 기회야. 25,000원. 여기까지는 그래도 한번 목표가 갖고 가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적도 점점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종목은 뭐 중장기적으로 가져가도 크게 문제될 건 없으니까 편하게 갖고 가시 바라고요. 자, 지금부터는 삼성전자에서 엄청난 뉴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부터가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역대급 발표를 했습니다. 어떤 역대급 발표요? 삼성전자 역대급 M&A 투자 발표를 했어요. 총 투자금이 1,600억 원이고요. 총 40여 개 기업의 역대 최고 규모의 AI 혁명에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AI 기술 쪽에 40억 원, 로봇공학 쪽에 30억 원, 디지털 헬스 쪽에 25억 원, 전장부품에 20억 원, 기타 분야에 5억 원 정도에서 1,600억 원을 투자합니다. 자, 한번 우리 그러면 나온 뉴스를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한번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 뉴스가 나왔죠. 자, 삼성전자 검토 중 40여 곳에 1억 2천만 달러 투자 진행을 한다. 오늘 뉴스죠. 7월 31일 보이시죠? 그러면 내용을 보시면, 그쵸? 삼성전자는 31일 실적 발표 후에 신성장 분야 기술 리더십을 확보하기에 인수합병 M&A 후보를 검토 중이라고 밝혔다. 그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러 분야에 대해서 투자한다고 나왔어요. 그러면 삼성이 투자한 기업들이 어떻게 나오면, 최근에 우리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삼성이 투자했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한번. 레인보우 로보틱스 어때요? 자, 이 부분이죠. 여기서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 올랐어요. 자, 그러면 가격이 봐요. 여기 얼마야? 15만 원 하던 게 얼마까지? 40만 원까지 갔죠. 3배 이상. 그쵸? 수익률로 따지면 400% 이상 된단 말이에요. 역시보다 우리는 여기서 느낄 수 있어요. 역시 삼성이 투자하면 다르다. 역시, 그쵸? 역시 삼성이 투자하면 다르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자, 보면 여기 AI 기술, 그쵸? 로봇공학, 뭐 디지털 헬스, 전장부품, 기타 분야 이렇게 있지만 여기서도 누가 있을까요? 대장이 나옵니다. 그쵸? 대장주. 삼성 M&A 투자의 대장주가 나올 거예요. 이 대장주 우리가 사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무조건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쵸? 상상이 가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그럼 이 종목을 사야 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 좀 만들어 놨어요. 보시면 보이시죠? 예, 유튜브 영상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삼성전자 예, 대폭발 예고, 그렇죠? M&A. 그래서 관련 종목에 대한 설명을 넣어드렸고, 여기서 제가 특별히 강조한 건 뭐다? 대장주에 대한 설명을 드렸어요. 대장주. 자, 이거는 여러분들 정보 싸움이에요. 그쵸? 대장주. 이미 기업의 매수는 시작되었어요. 기관들의 매수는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을 여러분들 받아보셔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지금 영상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영상에 있는 번호로 뭐라고만 남기시면 돼? 오늘은 우리 삼성 신고가가 있으니까 삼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요거는 바로 연락을 드리고 유튜브 영상 링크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에 수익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이번이 굉장히 좋은 기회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예, 영상에 있는 뭐 삼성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